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시편입니다. 시편 십팔 편 십팔 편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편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번갈아서 저와 번갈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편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 넘나이다. 아멘. 네, 어제 우리 시편 십팔 편 말씀을 어, 십오 절까지 나누면서 이 십팔 편이 어, 다윗의 어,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을 마무리하는 어, 찬양, 어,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 자기 인생을 인도하셨는지를 어, 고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어, 이 신앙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신앙 고백을 보시면 어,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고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다, 이런 고백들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생각해 보면 좀 이렇게만 말할 수 있는 인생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어, 열왕기상 십오 장 사 절에 이런 어, 평가가 있습니다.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이렇게 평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다윗의 인생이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다윗이 뭐 실수가 하나도 없거나 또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게 아니라 우리 방금 읽은 것처럼 성경에 어, 한 번도 아니고 여러 군데에서 계속 기록하고 있죠. 헷사람 우리아의 일, 그 쓰라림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어, 이 성경에 어, 특별히 다윗이 스스로의 고백을 내가 여호와를 어, 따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 떠나지 아니하였고 이것을 강조하며 쓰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 계속 말씀 나누고 있지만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게 어, 우리가 완전하고 완벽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열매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어, 열매가 완전히 나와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열매는 일종의 경향성, 일종의 성향, 일종의 그 마음의 중심으로 이해하시도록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원하신 게 완벽한 완전함, 그 완전함이 실수가 하나도 없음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비록 우리아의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 뿐만이 아니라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십이 절처럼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할 뿐만이 아니라 나는 그의 앞에서 이십삼 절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 스스로를 지켰다라고 말씀하고 말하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어, 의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감히 이렇게 찬양을 통해 말할 수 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완전하지 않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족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건 그분이 우리의 중심을 보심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꼭 하나 필요한 게 있습니다. 반복하지 않는 거죠. 한번 잘못된 것들을 알고 깨달았으면 그 하나님의 등불 앞에 나를 비춘 다음에 그것을 반복하지 않고 이제 하나님을 그렇게 되면 멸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게 되니까는요. 그것만 참 우리의 양심을 따라 지키면서 실수할 때 있습니다.
아, 잘못 갈 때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드리는 것이 중요함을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또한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 이십팔 절에 있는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신다는 이 고백이 있는데요. 이 고백은 우리가 이렇게 읽으면 어, 뭐 등불을 켜신다, 하나님이 나를 밝히신다, 좋은 얘기구나라고 넘어가겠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그런 내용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받았던 약속, 이제 그 약속은 소위 말하는 다윗 언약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진 사무엘하 칠 장에 있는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 그리고 그 언약을 통하여 다윗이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자기 인생을 드렸던 사건이 사실 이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 이 등불로 나를 인도하셨다라는 표현이 담고 있는 의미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진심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진심을 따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다윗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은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내가 너를 지키겠다는 그 약속 가운데 담대하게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담대히 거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근거는 그냥 다윗이 그랬으니 우리도 그럴 거야가 아니라 다윗이 맺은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 속에서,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우리도 다윗처럼 그렇게 안전하게, 다윗처럼 그렇게 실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중심의 깨끗함을 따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근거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근거 없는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옛날에 누가 그렇게 됐으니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그리고 다윗과 언약을 맺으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다윗이 이렇게 복된 인생을 살았기에 우리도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또 출애굽기에 있는 하나님의 이스라엘과 맺으신 그 언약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 언약 백성으로 담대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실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근거가 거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도 함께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 내 인생의 마지막에도 이 다윗과 같은 찬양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원할 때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사오니 틀림없이 내 인생 속에도 세속적인 가치를 따라 결론이 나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너무 그것이 어려워 보이고 너무 그것이 희귀해 보이더라도 그 희귀한 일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너무 흔한 일로 나타나게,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믿으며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말씀드리는 것처럼 세속적인 가치에 속지 말고 세속적인 이야기에 속상해하지 말고 세상은 뭐라 하던 상관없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 안에서 무한한 자유를 누리고 무한한 행복을 누리고 무한한 영광을 누리는 그런 복된 하루 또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에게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고 다윗 또한 그 언약 주신 하나님을 향하여 깨끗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죄를 안 짓는 것이 아니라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깨끗하고 정직함으로 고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반복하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그 중심을 지킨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통하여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도 다윗과 더불어 다윗처럼 하나님의 신실한 가운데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에 좌우되지 않는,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생각에 들었다 놨다 당하지 않는 하나님 중심과 깊이를 가진 인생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무엇보다 엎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또 우리 방송을 보고 기도하려고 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그 손 붙잡아 주시고 그 마음 붙잡아 주셔서 약속하신 성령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교회로 성령의 부으신 가운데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